할렐루야. 네, 오늘 성의 수요일 풍성한 은혜와 십자가의 도를 깨닫는 거룩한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밤 약함을 자랑하는 역설의 은혜, 약함을 자랑하는 역설의 은혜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하늘의 양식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대를 초월하여서 변치 않는 미덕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강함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대개 사람들은 자신의 약함보다 남들보다 뛰어나고 강한 것을 자랑하기 마련입니다. 흔히 우리가 SNS 게시글이나 우리가 이력서를 작성할 때도 막 자랑할 만한 성과, 또 인맥과 경력과 학력, 외모와 재력과 경험 등을 상세히 늘어놓기 마련이죠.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가, 자신이 얼마나 특별하고 강한 사람인가 드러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 그것이 세상이 요구하는 평가의 기준이기도 하죠. 더욱이 오늘날 무한 경제 사회 가운데에서 저마다 더 강해지려고 하고 자신의 강점을 드러내고자 일평생 몸부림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 주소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약함과 결핍, 수치는 그것을 수치로 여기고 불행이라 여기며 자신의 약함을 숨기려 하거나 제거하려고 합니다. 또한 세상은 약점을 극복할 힘을 키워내어 강해지라고 우리를 촉구하죠. 즉 우리는 사람 앞에서 자신의 약함을 자랑한다는 것은 그 세상 어떠한 미덕에도 찾아볼 수 없는 경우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속 바울은 달랐습니다. 세상의 미덕과 가치와 달리 자신의 약함이 곧 강함이자 자랑이라는 그 역설의 신비를 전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는 자신에게 유일한 자랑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약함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5절의 말씀을 먼저 보면 바울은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만사는 자신의 강함, 자신의 뛰어남을 알리고 전하고 강조시키기 위해서 안간힘을 씁니다. 그런데 약함을 자랑한다는 이 바울의 말, 우리가 눈을 한번 씻어서 이 말이 정말 사실인지를 재확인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바울은 이 말이 그저 체면치레로 말하는 것도 아니고요, 겸손을 떠는 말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는 것에 확신에 차 있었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확인하게 됩니다. 바울은 자신의 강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세상의 논리와 달리 어떻게 약함을 자랑할 수가 있었을까요?
무엇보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인생의 고통과 연약함을 어떻게 우리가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될지 그러한 은혜를 깨닫는 존귀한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시를 허락하신 첫 번째 이유는요, 바로 가시를 통해 교만함을 경계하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잘 아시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가진 스펙과 이룬 업적은 그 누구도 넘볼 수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순수 유대인 혈통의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고 로마의 시민권자였습니다. 또 그는 당대 최고의 랍비였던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서 유대 전통 율법을 배웠고, 그리고 신약성경 27권 중에 13권에 이르는 책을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또 빌립보서 3장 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라고 성경은 고백합니다. 뿐만 아니라 본문 1절에서 우리가 4절의 말씀을 보는 것처럼 바울은 수많은 영적 체험과 영적인 능력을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죽은 유두고가 살아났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났으며 주님의 음성을 듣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바울은 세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흠이 없는 자, 강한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으로 우리가 볼 때요, 바울은요, 교만의 덫에 걸리기 쉬운 약점을 지닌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또 보게 되죠. 여러분, 교만은요, 그리고 더군다나 타락한 본성을 지닌 사람에게 있어서 교만은 달콤한 유혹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가 교만하지 않도록 육체의 가시를 허락하실 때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함께 본문 7절과 8절의 말씀 함께 읽기 원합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이것이 내게 떠나가기 위하여 간구하였더니. 아멘. 바울이 지닌 육체의 가시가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학자들마다 해석이 번번하기 때문인데요. 누구는 바울의 가시가 결막염이다. 그가 다메섹 환상으로 인하여서 망막이 손상되어서 그가 눈에서 매일같이 진물이 났을 것이다. 그러한 안질을 겪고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였고, 아니다. 그가 뇌전증, 간질을 가진 사람이었다. 아니다. 담석증이다. 편두통이다. 외부로부터 겪은 핍박 때문이다 등등.
핵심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바울은 육체적 가시로 인하여 상당히 아프고 괴로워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7절의 말씀에요, 기록된 자만이라는 이 헬라어 뜻은 우리가 부풀리다, 또 교만하다, 부풀어 오르다라는 뜻을 우리가 지니고 있습니다. 또 7절에 우리가 가시로 번역된 헬라어 스콜롭스는요, 날카로운 창, 땅바닥에 받는 말뚝, 나무 조각이라는 뜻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쉽사리 굴복시킬 수 없는 우리의 죄성, 우리의 교만이 내 안에 부풀어 오를 때마다 뭐가 붙잡아주고 뭐가 잠재워준다는 것입니까? 바로 말뚝과 같은 가시가 나의 교만을 붙잡아주고 잠재워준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도요, 각 사람마다 약함이 있고 들보가 있고 고통과 결핍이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심방을 하다 보면 문제 없는 가정 없고 그리고 상처 없는 사람 그 누구도 없습니다. 때로는 주어진 그 가시로 인하여서 힘들고 아프고 낙심에 젖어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가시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겠습니까? 그 가시 덕분에 우리는 도리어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고요. 우리는 그 가시 덕분에 나의 나됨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하시기도 하고요. 그나마 그 가시라도 내게 있기 때문에 내가 겸손을 택하고 그 가시 때문에 내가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꽃길만 걷고 싶어 합니다. 순풍에 우리가 돛을 단 것처럼 늘 우리는 잔잔한 바다를 항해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는 늘 만사형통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이 어찌 그리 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거친 풍파와 사방의 우겨쌈을 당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가시가 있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들고 그 가시로 인하여서 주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역사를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영적인 비밀을 잘 알고 있었어요. 가시 없이는 교만을 굴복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말이죠. 왜 그렇습니까? 자신이 사울이었던 사람, 자신의 옛사람을 생각하면요, 자신이 얼마나 교만했고 얼마나 강함을 자랑한 사람인지를 잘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들였고, 그리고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였으며, 그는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기에 머리띠를 띄우고 앞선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비범한 능력과 신비로운 영적 체험들이 자신의 교만으로 연결되어서 도리어 하나님과 멀어질 것을 두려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교만이 무엇입니까? 잠언 16장 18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사람이 연약해서 넘어지면 하나님이 안아주시지만요, 교만해서 넘어지면 답이 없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어진 가시가 도리어 교만을 경계할 수 있는 안전장치 있음을 오리어 도리어 감사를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콩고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선교사님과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선교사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프리카 원주민들은 다리가 없는 강을 건널 때 특별한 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무겁고 큰 돌을 가슴에 안고 가거나 아니면 그것을 머리에 이고 강을 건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지혜냐고 말할 수 있겠지만 강 한가운데는 매서운 급류가 흐른다고 합니다. 때문에 맨몸으로 그 강을 건너다 떠내려가게 된다면 그 얼마 못 가 끝에는 낭떠러지가 있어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속에서 몸이 떠내려가지 않도록 무거운 돌을 가슴에 품에 안거나 무거운 돌을 머리에 이고 건너간 후에 그 돌을 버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가시는요, 우리가 강을 건널 때 가슴에 품은 돌과 같고요, 머리에 인 돌과 같다는 것입니다. 돌은 마치 십자가처럼 무겁고 고통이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가시라는 그 고통의 무게를 얹으시는 이유는요, 우리를 향한 재앙이 아니라 인생의 풍파가 우리를 휩쓸고 가지 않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소망에 닫힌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 교만이라는 넘어짐 앞에 겸손이라는 돌을 우리의 머리에 이게 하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선주라는 자는 넘어질까 두려워하라는 그 말씀처럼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하시려는 특별한 하나님의 손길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인생의 가시가 내 영혼의 십자가가 무겁고 고통스러울 때 우리는 이렇게 바라보며 해석하시길 바랍니다. 아, 내가 이 거친 물살을 끝내 통과하려나 보다. 이 돌로 인하여, 이 십자가로 인하여 내게 주신 이 연단을 통하여서 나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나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나 보구나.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과 가정에게 부어지는 그 가시를 바라보는 역설의 영안인 줄로 믿습니다. 저에게도 가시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핍박하는 육신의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계절이라는 찬양 아시지 않습니까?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구석 누비며 복음을 전한다라는 가사 있지 않습니까? 이 가사를 바꿔서요, 저희 육신의 아버지는 한 손에 식칼을 들고 한 손에 소주병 들고 교회에 찾아오시는 분이셨습니다. 술에 취해서 예수 믿는 어머니를 머리끄댕이 잡으면서 바깥으로 쫓아내기도 하셨고, 그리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비가 오는 밤에 밖에 쫓겨나서 외갓집에 전화할 수밖에도 없었고, 술에 취해 가위로 교회 가는 그 신발을 다 자르는 그 아버지를 바라보며 원망하고, 그 아버지가 나에게는 수치였고 슬픔이었습니다. 훗날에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면서 그 목회자의 길을 결단한다고 했을 때 재정적인 그러한 지원도 다 끊으시면서 심지어는 호적에 너를 파버려야겠다고 말씀 또한 하셨습니다. 어린 시절 이 가시는요, 저에게는 수치였고 말할 수 없는 아픔이었습니다. 저에게는 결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시를 품고 사랑하기로 어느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난 순간 작정하게 되었습니다. 그 원수처럼 보였던 그 아버지가요, 아, 우리 가정의 십자가였구나. 아, 그 아버지를 품어야만이, 그 가시를 내가 사랑해야만이 내가 원수 또한 사랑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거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원수 사랑하는 법을 깨닫고, 그것이 아버지를 바라보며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중에 편부모인 부모의 가정을 바라보며 그 친구를 위로할 수 있게 되었고, 오늘날 대신방의 자매 목장 가운데 여전히 남편의 핍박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는 우리 성도님들을 함께 울고 웃으며 위로할 수 있는 그러한 가시의 마중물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괴로웠고, 당신에게는 수치였고, 당신에게는 정말로 말할 수 없는 나의 탄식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가시를 변화시켜서 빛난 면류관으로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여러분, 우리에게 가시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의 가시가 누구에겐가에는 육신의 질병일 수도 있겠습니다. 누구에게는 재정의 어려움일 수도, 누구에게는 가정의 문제일 수도, 나의 자녀와 배우자의 문제일 수도, 또 사역의 버거움일 수도, 교회가 가진 연약함일 수도 있겠습니다. 또 사람과 사람 간의 어떠한 가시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그 가시의 고통으로 인하여 힘겹고 아프지만요, 그 가시를 믿음으로 내가 끌어안을 때 그 가시를 통하여 비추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발견되고요, 그 가시를 통하여 정금같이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난 면류관으로 바꿔지는 역설의 은혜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십자가의 역설이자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맞이한 사순절 기간, 나의 주어진 그 가시를 바라보며 그 가시가 나를 향한 재앙이 아니라 나를 낮추시고 다듬어 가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손길임을 깨닫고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시를 허락하신 이유, 그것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제 아무리 위대한 사도라고 할지라도 신앙의 연수가 오래됐고 믿음이 강한 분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가시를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은 것이 솔직한 심정입니다. 이에 바울도 8절에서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 주시기를 세 번이나 기도했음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단순히 한 번, 두 번, 세 번 기도했다는 것이 아니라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요, 진액을 빼는 기도로 바울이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이 어떠한 기도의 응답을 오늘 얻게 됩니까? 오늘 본문 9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이라고 했습니까? 바울은요, 아픈 사람에게 예수 이름으로 안수하면 병이 나았던 사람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사단을 꾸짖으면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이 간절히 기도하여 얻은 기도의 열매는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는 뜻이었습니다. 표면적으로 바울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신 것입니까? 거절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과 판단으로 보았을 때 바울에게 주어진 가시는 그거 재앙이 아니라, 그거 실패가 아니라, 그거 약함이 아니라 그 연약함을 통하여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의 아름다운 도구이자 섭리였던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바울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바로 거절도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설의 은혜를 발견하는 것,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깨닫게 되는 것이죠. 대부분 우리는 기도가 지연되거나 거절당하면 어떠한 감정이 우리 가운데 들어옵니까? 서운함과 허탈함과 분노와 수치와 좌절감 등의 별의별 감정들이 우리 안에 올라오기 마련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만큼 기도했는데, 하나님, 내가 이만큼 마음과 정성을 쏟았는데, 하나님, 내가 이만큼 열심을 내었는데요, 하나님, 내가 이러려고 새벽 제단 쌓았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 밤에 주님 앞에 퇴근길에 피곤한 몸 이끌고 이 자리 가운데 내가 나왔겠습니까? 하나님께 우리는 말하며 원망하고 불평하기 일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성도 여러분, 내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대로 응답되는 기도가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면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누구입니까? 내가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때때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가 있고 인내를 허락하실 때도 있으며 거절하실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역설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내 간구와 달리 내 뜻과 기대와 다르게 응답되더라도요, 우리는 그 기도 결과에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는 넉넉한 믿음 주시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러한 기도의 태도가 기도의 성숙함이자 그분을 경외하는 신앙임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자신의 약함과 결핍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해지고 강해진다는 신비를 깨달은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9절 하반절에서 우리 10절의 말씀 함께 읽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특히 9절의 말씀에 머물게라는 이 단어는 우리가 주석에도 표현되어 있듯이 장막으로 덮는다, 안식하다, 내주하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바울은 자신의 가시를 통하여 최종적으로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내가 철저히 약해지고 부셔지고 짓눌려졌을 때 비로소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분의 임재로 충만케 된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영적인 원리를 깨달은 바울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크게 기뻐하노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자신이 능욕을 당하고 궁핍을 당하며 박해를 당했고 곤고함에 처했을 때 그것을 기뻐하고 자랑했습니다. 자신이 약할수록, 자신이 빈손으로 광야로 나아갈수록 강하게 하시고 채워주시고 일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임할 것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우리는 강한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아니면 무늬가 화려한 도자기가 되어야 될까요? 아니요. 우리는 깨지기 쉬운 연약한 질그릇과 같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주님이 질그릇에 보배를 담으실 수가 있으세요. 우린 고린도후서 4장 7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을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의 강함과 능력과 자랑은 나의 나됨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능력만이, 그리스도의 임재만이 내게 온전히 드러날 때 우리는 강해지고 주의 일을 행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세상의 강함이 아니라 능력의 십자가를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보이는 가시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오늘 이 밤 자랑하고 의지했던 그 모든 것들을 철저히 비워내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을 구하며 나아가는 근본 사순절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약해질 때, 내가 십자가만을 자랑할 때, 그분의 임재를 구하며 나아갈 때 강함의 보배를 질그릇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역설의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시는 동수원교회 성도 여러분, 사춘기 자녀에게 부모의 잔소리는 무엇일까요? 가시와 같겠죠. 그러나 부모의 입장에서 자녀를 향한 쓴소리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과 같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가시를 품고 가시를 자랑하는 말씀이 오늘 내게 달갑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이 내 살과 뼈와 혈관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말씀이 된다면 내게 허락하신 그 가시를 통해 주시는 은혜를 발견하게 될 것이며, 가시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될 것이며 가시를 통해 부어지는 축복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허락하시는 그 가시의 두 가지 이유를 우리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무엇입니까? 가시를 통해 나의 교만함을 경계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가시를 통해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내 삶과 가정과 교회 위에 허락하신 그 가시를 통해 그분의 은혜와 소망과 사랑을 발견하게 되는 그 역사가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더불어 우리의 감사가 화려한 장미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요, 장미꽃을 피운 가시에 대해서도 감사를 고백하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 그 가시를 통하여 장미꽃을 피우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인생의 가시를 다시금 해석하게 하시고 가시를 통하여 나의 한계와 유한함을 깨닫게 하시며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날 이 시간 이후로 내가 자랑하고 강함이라 여겼던 그 세상의 것들을 오늘 이 시간 성령의 불로 소멸시켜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붙잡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아가 때로는 기도가 지연되고 나의 기도가 거절당할지라도 주님의 뜻을 경외하는 마음 주시고 나의 약함을 자랑하며 주신 가시에 감사하는 믿음의 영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으로 재직회 가운데 성령의 지혜와 분별력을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주의 뜻하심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발걸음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지켜주시옵시고 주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